5,000년 역사를 간직한 탁 트인 바다와 푸른 자연이 지친 마음을 어루만져 주는 곳. 다채로운 삶이 어우러지고 정겨운 사람들과 함께 내일을 그려나가는 곳. 소통과 화합이 있는 강화군. 그래서 살고 싶은 강화군. 살아보면 더 좋은 여기는 강화군입니다. 오랜 옛날 강화군은 물길을 따라 이어진 한반도 물류의 중심이었습니다. 남부의 풍요로운 물자들이 강화의 뱃길을 통해 한강과 임진강을 따라 수도로 향하며 역사의 흐름을 이어갔는데요. 5,000년의 시간 속에 켜켜이 쌓인 지혜처럼 강화군은 이제 과거의 길을 넘어 새로운 미래의 길을 열어갑니다. 강화군, 더 가깝고 더 빠르게. 주말이면 꽉 막힌 길에 스트레스 많이 받으셨죠? 이제 걱정 마세요. 강화 계양 고속도로는 2032년 완공을 목표로 순조롭게 진행 중인데요. 서울에 30분대로 닿을 수 있게 되면서 수도권 소비시장, 주요 산업 벨트와의 접근성이 획기적으로 개선됩니다. 특히 강화 군민의 출퇴근과 이동이 편안해지도록 강화 구간을 우선적으로 먼저 건설하는 데 집중하고 있습니다. 강화의 미래를 열 핵심, 강화 영종 연륙교의 1단계 구간인 영종도와 신도를 잇는 길이 2026년 상반기 개통을 목표로 한창 공사 중입니다. 이어서 신도와 강화를 연결할 2단계 구간은 강화 경제자유구역 지정과 연계해 더욱 속도를 낼 예정입니다. 강화 영종 연륙교는 강화군을 인천국제공항과 20분대로 연결해 글로벌 공항 경제권의 핵심 축이 될 것입니다. 강화도에서 강원도 고성까지 동과 서를 잇는 이 길은 다가올 남북 협력 시대를 위한 핵심적인 미래 비전이 될 것입니다. 편리해진 교통은 강화군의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을 것입니다. 기업들에게는 최적의 비즈니스 환경으로, 세계로 뻗어나갈 수 있는 관문 도시로 무한한 가능성을 지니게 될 것입니다. 미래 100년을 위한 혁신, 강화 경제자유구역. 강화는 지금 변화의 길목에 서 있습니다. 그 중심에 바로 강화 경제자유구역 지정이라는 우리 모두가 소망하는 내일이 있습니다. 인천 경제자유구역은 이미 송도 레드바이오 산업이 전 세계적 중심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강화군의 그린바이오 산업이 더해지면 압도적 시너지 효과로 인천은 명실상부한 글로벌 바이오 산업의 허브가 될 것입니다. 또한 강화의 아름다운 해안에 들어설 복합관광단지는 인천공항을 통해 들어오는 여행객들에게 강화의 풍부한 역사문화유산과 무궁무진한 여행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지친 몸과 마음에 진정한 쉼을 선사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강화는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적인 hot place로 떠오를 것입니다. 강화 경제자유구역 유치는 단순한 지역 개발이 아닌 대한민국의 미래를 바꾸는 기대가 될 것입니다. 고려의 숨결이 살아 숨쉬는 곳, 바로 이곳 강화군입니다. 고려가 몽골의 침략을 피해 39년간 수도로 삼았던 찬란한 역사 현장. 강화는 우리가 고려 왕조의 자취를 만날 수 있는 유일한 보물 창고입니다. 강화도는 잠시 머물던 임시 수도가 아니었습니다. 개성 만월대를 본떠 궁궐과 관아를 짓고 견고한 성곽 체계까지 갖추며 정식 수도로서의 위용을 갖췄습니다. 강화에선 발걸음 닿는 곳마다 풍부한 고려 문화유산이 살아있는 이야기처럼 펼쳐집니다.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이름, 코리아. 그 어원은 고려입니다. 신라의 역사는 경주에, 백제는 공주와 부여에, 가야는 김해에 찬란한 역사를 담은 박물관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고려의 역사를 볼 수 있는 국가박물관은 그 어디에도 없습니다. 바로 이곳 강화에 고려의 역사가 잠들어 있습니다. 고려의 정신이 숨쉬고 있습니다. 국립 강화 고려박물관 건립은 강화군의 역사적 자긍심을 높이고 국가의 미래적 위상을 높이는 일입니다. 강화는 고려의 역사를 통해 새로운 관광 랜드마크로 다시 태어나 지역에는 경제적 활력을, 강화를 방문하는 분들에게는 깊은 울림과 감동을 선사할 것입니다. 서로 다른 생각들이 부딪히고 논의될 때 비로소 더 나은 해답과 지혜로운 길이 열립니다. 군수실 문턱을 낮춰 주민들의 생생한 목소리에 귀 기울이는 찾아가는 이동 군수실. 지역의 지혜를 한데 모아 갈등을 풀어내고 미래를 논의하는 군민통합위원회.
소통을 통해 다양한 목소리와 지혜를 모으고 적극적으로 해결의 방법을 찾아갑니다. 그리고 현장의 문제를 직접 듣고 확인하며 군민과 근로자의 안전을 지켜나갑니다. 소통은 거친 바람 앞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강화의 뿌리가 되고, 화합은 우리 모두의 꿈을 현실로 꽃피울 가장 아름다운 원동력이 될 것입니다. 오랜 시간 고통으로 불안했던 일상이 해결됩니다. 접경지역이라는 어려움 속에서도 공동체를 지켜온 군민들이 있었습니다. 군민을 지키기 위한 강화군이 있었습니다. 주민들의 목소리 한 명 한 명에 귀 기울이며 강화의 평화를 지키기 위한 노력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아낌없는 노력으로 강화의 접경지역은 평화롭고 안락한 삶의 터전으로 거듭날 것입니다. 시간과 공간을 잇는 길들은 강화군의 내일을 더 가까이 연결하고 희망을 심는 경제자유구역은 번영의 꽃을 피울 것입니다. 시간이 빚어낸 찬란한 문화유산은 우리의 자긍심을 높이고 마음과 마음이 닿는 소통은 7만 강화군민을 하나로 엮어줄 것입니다. 이제 평화로운 안식처로 거듭날 강화군은 우리 모두의 아낌없는 노력으로 더욱 단단해지고 있습니다. 이 모든 꿈이 현실이 되는 곳, 강화군의 미래를 향해 소통과 화합으로 함께 나아갑니다.